보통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매크로랑 차트가 충돌을 하죠. 근데 차트가 먼저 움직인 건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도 간단하게 시황을 한번 찍어봅니다. 어, 사실 제가 좀 길게 준비한 토픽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암호화폐에 대한 겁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대표님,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암호화폐가 좀 많이 빠졌는데 그 현재 암호화폐가 여전히 좋을 거라 보십니까? 라고 하는 그런 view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길게 피피티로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준비를 조금 더 해서 아마 내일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장기적인 view는 저는 암호화폐는 여전히 오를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 오늘 시황은 이제 시장 상황을 짧게 리뷰하는 정도로 하고 이제 내일 좀 제가 좀 깊은 내용을 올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촬영 시간이 오후 여섯 시거든요. 월요일 오후 여섯 시인데 여섯 시를 기점으로 봤었을 때 암호화폐는 현재 지금 반등 중입니다. 이더리움이 간만에 이 단기 추세선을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 지난주 금요일까지만 하더라도 이 장기 추세를 깼거든요. 다시 한 번 더. 그래서 사람들이 걱정 많이 했을 텐데, 근데 장기 추세 백이십일 선을 회복을 해서 현재 단기 추세선 위에 지금 안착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강한 상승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해서 올라가는 단계에 있다라고 하는 걸 평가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온 것 같고요. 그리고 비슷하게 현재 나스닥도 오늘 밤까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현재 아시아장 기준으로는 이십일 선을 회복을 해서 현재 안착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올려드린 영상이 그 스캇 럼너라는 분이 시월 중순까지는 조정을 본다 라고 보시지 않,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리고 그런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여러 가지 매크로 요인들을 봤었을 때나 여러 가지 수급적 측면을 봤을 때 어, 사실 시월 중순까지 조정이 오는, 올 확률이 높다라고 그분은 보신 건데, 사실 이게 시장이라고 하는 게 무조건 백 퍼센트 확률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사실 그렇게 매크로나 그런 수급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확률이 높다인 거지 조정이 무조건 온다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전 이렇게 뭔가 매크로적인 요인이랑 이렇게 차트가 엇갈릴 때, 즉 현재 차트로 봤었을 때는 추세를 회복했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암호화폐도 그렇고 현재 이따가 설명을 드릴 코스피 같은 경우도 현재 계속해서 반, 상승률 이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매크로랑 차트가 충돌을 하죠. 근데 차트가 먼저 움직인 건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전 이때는 베팅 사이즈를 줄입니다. 일단 그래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어, 베팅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진입해볼 만한 시점은 나왔고, 그리고 베팅 사이즈를 줄일 만한 시점은 뭐냐면은 이제 매크로적인 요인을 봤었을 때 아직 그 노이즈가 남아있는 거 맞으니까 그 노이즈가 실제로 현실화되어서 터지게 되면 그때는 베팅을 적게 했으니까 이래도 괜찮은 거죠. 그리고 이럴 때는 제가 손절 라인을 되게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타이트하게. 뭔 말이냐면은 이게 매크로 요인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여기에 있는 이 이동평균선을 하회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때가 되면은 주저 손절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럼 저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제 손절 라인은 여기 있는 백이십일 선을 뚫었을 때가 되겠죠. 대략 삼천팔백칠십팔 라인입니다. 만약에 이 선을 하회한다 하면 그때는 저는 그냥 무조건 손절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베팅하는 게 사실 확률적 사고에 의한 베팅이죠. 그러니까 사실 매크로랑 차트가 겹친다 하면은 그때는 강한 베팅 기회가 옵니다. 강한 베팅 기회. 그때는 베팅을 세게 해야죠. 근데 아직 매크로적인 노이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베팅 사이즈를 그렇게 늘리는 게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현재 약간 정찰병을 보내는 식으로 베팅을 지금 현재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구사하는 퀀터스 내부의 여러 가지 quant 전략들도 다 이런 로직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포지션 사이즈를 줄여서 들어가서 보는 거죠. 그러면 반등 세게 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여기서 저희가 만약에 반등이 이어진다 하면은 그거는 뭔가 매크로적인 요인이 해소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이제 상승 베팅을 하는 거겠죠. 그럼 그렇게 되면 그때 따라가도 늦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가 되면 사실상 이제 이더리움이 원래 신고가를 찍고 내려온 거 아닙니까? 보시면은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신고가까지 아직 이십 퍼센트가 넘는 폭이 남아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어 사실 그 강한 상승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 마지막 이평선 있죠. 이 마지막 저항까지 뚫으면 되는 건데, 이 마지막 저항까지 현재 남은 폭이 한 일, 이 퍼센트 됩니다. 그러면은 그 일, 이 퍼센트를 더 먹겠다고 아직 불확실한데 베팅 사이즈를 늘렸다가 강하게 손실을 보는 것보다 그냥 확실하게 돌파가 나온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돌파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면은 사실상 일, 이 퍼센트 더 있다가 들어가는 건데, 그거는 제 입장에선 그렇게까지 크게 아쉬운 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고하는 게 제가 투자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렇게 투자하는 게 궁극적으로는 손익비가 높은 베팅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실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베팅을 하고 있긴 한데 베팅 사이즈를 그렇게 늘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여러 매크로적인 노이즈들, 아직 정부가 셧다운된 거 맞고요. 미국 좀 완전 셧다운 되어 있고, 그리고 어, 현재 트럼프랑 시진핑이 무역전쟁을 계속 벌이고 있는데 사실 에이펙에서 만나기로 했죠. 근데 에이펙이 되기 전까지는 아직 모릅니다. 사실 에이펙이 되기 전에 제가 봤을 땐 높은 확률로 둘이 또 싸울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협상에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그럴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그럼 언제든지 다시 한번 더 관세 관련 노이즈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또 빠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상존하는 상황에서 베팅 사이즈 늘리는 게 그렇게 좋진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보고 있어서 베팅을 크게 늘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비슷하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 랠리를 이어는 가고 있지만, 어, 상승 폭에 비해서 사실 등락 종목을 보게 되었을 때, 어, 그렇게까지 좋진 않고요. 그리고 오늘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이런 걸 봤었을 때 아직은 그 베팅을 아주 크게 하기에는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은 아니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보여져서 이렇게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주 특이할 사항이 사실 지금 정부가 셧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미국이 지금 원래 같으면은 고용 정보도 나와야 되고 물가도 진짜 나왔어야 되는데, 아, 사실 이제 그 이번 주 금요일에 물가가 하나 나옵니다. 아직 고용 안 나왔는데 그 미국 정부에서 물가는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고용 통계청 직원들을 복귀시켜가지고 물가를 집계를 시작했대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씨피아이가 나옵니다. 그 씨피아이 때문에 이제 좀 이번 주 금요일에는 좀 사람들이 걱정 많이 할 텐데, 근데 사실 저는 별 걱정 안 하는 게 사실 물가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 클리블랜드 연준에서 inflation nowcasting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물가 어느 정도 집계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꽤 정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정보를 보게 되면 사실상 물가가 대략 어떻게 될 건지는 이미 알 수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클리블랜드 연준이 집계하는 물가 데이터 기준을 봤었을 때, 이제 최근 업데이트 기준 봤었을 때 구월 달에는 물가가 조금 오를 거라 나옵니다. 근데 시월 물가죠. 시월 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구월보다 내릴 거라고 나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사실 지금 현재 정부가 셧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가 셧다운된 것만으로도 경기에는 안 좋은 영향을 줘요. 그럼 당연히 물가에는 부정이겠죠. 왜냐? 수요 측면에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줄어드니까 공무원들이 월급 못 받으니까 소비를 덜 하겠죠. 그러니까 이 물가를 끌어올리는 동력 중 하나인 수요가 줄어드니까 물가가 줄어들 거고, 그러면 당연히 Fed 입장에서는 이제 아마 시월 삼십일쯤이 Fed가 금리를 결정한 날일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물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예측치 봤었을 때 그렇게까지 높아질 것 같지 않다고 한다면 어 그냥 이번에 금리를 편하게 내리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놓이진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어, 이 물가 관련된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사실 이 물가 관련된 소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에는 한은이 금리 결정을 합니다. 이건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죠. 국장 투자자분들 되게 중요한 내용일 텐데 이것도 제가 중간중간에 시황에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오늘이 좀 분수령인 게, 어, 사실 이제 오늘 만약에 에스앤피나 나스닥이 이십일선을 상승한 상태에서 이걸 유지를 한다면 추세 회복한 거고요. 추세 회복한 거고요. 차트상 추세 회복이 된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사실 남은 건 매크로밖에 없기 때문에 슬슬 베팅해볼 시기가 돌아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베팅은 소액으로 사이즈를 줄여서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내일은 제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좀 더 딥한 분석을 다룬 영상을 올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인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